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시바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사용하는 필수 가전제품인 전기압력밥솥을 가져왔는데요. 10만원대 가성비 좋은 제품부터 30만원대 프리미엄 제품까지 비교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본인에게 적합한 압력밥솥을 찾을 수 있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인기 있는 전기압력밥솥 베스트 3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다가 구매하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링크를 통해 할인을 받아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3위 쿠첸 2.1기압 121 IH 전기압력밥솥입니다. 이 제품은 평점 5점 만점의 상품평이 9346개나 있는데요. 잡곡밥이 참 부드러워요라는 상품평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영상 제작 시점 가격은 33% 할인 혜택을 받아 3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한데요. 언제까지 할인할지 모르니 빠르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압력밥솥 중 가장 높은 기압인 2.1 기압을 사용했으며 쌀 내부까지 익혀주도록 온도가 121도까지 올라가 잡곡 콩과 같은 딱딱한 곡물을 넣고 잡곡밥을 지을 때 보다 부드럽고 찰진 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미보단 잡곡밥을 자주 만들어 먹는 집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쿠첸 브랜드의 프리미엄급 라인으로 출시했지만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내솥 소재는 고강도 스테인리스 재질을 사용해 내구성이 좋아 오랜 기간 사용해도 문제없는데요. 뜸과 불림 기능으로 밥맛을 섬세하게 조절 가능해 온 가족의 취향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도자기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되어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다는 점 또한 좋은데요. 프리미엄 기술력이 있으면서 합리적인 가격을 찾는다면 고정 댓글 3위에 있는 쿠첸 2.1기압 121 IH 전기압력밥솥을 확인해보세요. 2위 쿠쿠 10인용 전기압력밥솥입니다. 이 제품은 평점 4.6의 상품평이 무려 15,351개가 있는데요. 가성비 갑, 밥맛 좋은 밥솥이라는 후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영상 제작 시점 가격은 3% 할인 혜택을 받아 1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한데요. 로켓 배송으로 다음날 받아볼 수 있으며 쿠팡캐시 최대 8,221원까지 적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쿠쿠 브랜드의 스테디셀러 제품으로 가성비가 좋아 고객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이지만 밥맛도 훌륭해 처음에 무난하게 선택하기 좋은 압력밥솥입니다. 프리미엄급 모델보다는 기술력은 조금은 떨어지지만 기본적으로 찰기가 있는 밥은 물론 죽이나 찜 등 다른 요리도 만들 수 있어 효율성 또한 좋습니다. 자동 살균 스팀 세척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며 분리형 커버 또한 스테인리스 재질을 사용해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내솥은 뛰어난 내구성을 가진 다이아몬드 코팅을 적용해 밥이 눌러붙지 않아 조리 후 세척하기에도 좋은데요. 적은 예산으로 괜찮은 성능의 압력밥솥을 찾는다면 고정 댓글 2위에 있는 쿠쿠 10인용 전기압력밥솥을 확인해보세요. 1위 쿠쿠 IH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밥솥입니다.
이 제품은 평점 4.8점에 상품평이 2134개가 있는데요. 맛있는 밥과 요리가 가능합니다라는 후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영상 제작 시점 가격은 5% 할인 혜택을 받아 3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한데요. 로켓 배송으로 다음날 받아볼 수 있으며 쿠팡캐시 최대 17,511원까지 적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쿠쿠에서 새롭게 출시한 프리미엄 라인으로 다른 밥솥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고압과 무압 두 가지 압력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고압 모드는 기압 2.0으로 찰지고 쫀득한 밥을 만들어줘 다양한 잡곡을 넣은 잡곡밥이나 찜, 수육, 삼계탕 등을 만들기 좋으며 무압 모드는 촉촉하고 고슬한 식감의 밥을 만들어줘 김밥, 볶음밥, 비빔밥 용도로 적합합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오픈 쿠킹 모드로 무압 취사 중 뚜껑을 열어 다른 식재료를 추가할 수 있는데요. 나물밥이나 찜을 만들 때 식재료 본연의 식감은 살려주면서 영양소 파괴는 줄여 건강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으로 인해 단순한 밥솥의 기능을 넘어 멀티쿠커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데요. 내부 소재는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해 내구성이 좋으며 분리형 커버로 사용 후에는 분리해 깨끗하게 세척하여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솥은 에어버블 코팅을 넣어 열 전달과 열 보존을 극대화시켜 맛있는 밥맛을 구현하는데요. 증기가 셀 틈 없이 이중 모션 패킹 기술을 적용해 부드러운 밥맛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여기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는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다양한 음식을 만들고 무엇보다 맛있는 밥을 먹고 싶다면 고정 댓글 1위에 있는 쿠쿠 IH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밥솥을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인기 많은 전기압력밥솥 베스트 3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